아이고, 안녕하십니까?
윤도혁 씨, 당신을 양진모 시장 살인 혐의로 체포합니다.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.
형사님, 지금 무슨 증거로 이러시는 겁니까?
CCTV 자료와 목격자들 진술 확보했습니다. 가시죠.
아, 뭐 이런 거래요, 거추장스럽게. 도망 안 쳐요. 누가 거짓말하는지는 당신이 더 잘 알죠. 부끄러워할 사람도 당신이고. 다녀올게요.
강기탁 씨도 곧 참고인 조사가 있을 겁니다. 출국금지 명령이 떨어질 거니 해외로 튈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.
어떻게 식사하셨어요? 배고프시죠? 요 앞에 콩나물국밥 진짜 죽이는 데 하나 있거든?
양진모 시장을 죽인 게 사실입니까?
가곡지구 개발권이 무산된 것에 원한을 품고 살해한 게 맞습니까?
양 시장이 말한 이권 카르텔이 성찬그룹입니까?
아니요. 우리 성찬그룹은 그 어떠한 이권에도 관여한 적이 없습니다.
신미영 전 회장이 가곡지구에 거액을 투기했던 정황이 드러나고 있는데요.
이건 팩트입니까?
맞습니다. 투자는 신미영 전 회장님이 한 일입니다.
지금 부동산 투기를 인정하시는 겁니까?
무슨 목적으로 양 시장의 자녀를 납치한 거죠?
매트 회장이 구하지 않았으면 아이들을 어떻게 할 계획이었습니까?
언제부터 범행을 계획한 겁니까?
말씀해 주십시오.
한 말씀만 더 해주시죠. 왜 납치하셨습니까?
말해주세요.
계획이
준비한 기사 세이브 메인에 올려.
네, 대표님.